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코끼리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아빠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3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은 바다가 갈라졌어요. 뚜박뚜박 뚜박뚜박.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갔어요. 따그닥 따그닥 뒤에서 애굽 군인들이 쫓아와요. 무서워요. 무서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군인들을 피해 도망갔어요.
큰일이에요. 출렁출렁 앞에 바다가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내밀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셨어요. 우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무사히 바다를 건넜어요. 따그닥, 따그닥. 애굽 군인들이 바다로 쫓아왔어요. 쉬, 쉬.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모두 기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시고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지켜주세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서울 때, 힘들 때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